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지난 8월 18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 후보자 토론회에서는 윤석열 그림자 논란과 계몽령 공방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현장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윤석열 전 대통령의 그림자는 청년 정치인들에게 남아 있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특히 김계리 변호사가 사용한 계몽령이라는 단어가 논란의 불씨가 되었는데요. 다음 장면에서 확인해 보시죠.
계몽령은 계엄을 옹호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우리 당이 계엄을 옹호해선 안 됩니다.
아닙니다. 계몽령은 청년들이 민주당의 탄압 속에서 깨달았다는 의미입니다. 결코 계엄 옹호가 아닙니다.
결국 두 후보의 입장은 뚜렷하게 갈라졌습니다. 한쪽은 계엄을 경계하며 반윤심을 드러냈고 다른 한쪽은 이를 옹호하며 윤심에 가까운 입장을 보였습니다. 국민의힘의 미래 청년 정치가 계엄을 옹호하는 쪽과 그렇지 않은 쪽으로 나뉘는 모습이었죠. 정리하자면 이번 토론은 두 가지 갈등축을 보여줬습니다. 첫째, 윤석열 대통령 그림자 논란. 둘째, 계몽령을 두고 벌어진 첨예한 공방. 이는 단순한 청년 정치인의 논쟁이 아니라 국민의힘 내부의 방향성과 세대 정치의 좌표를 드러낸 토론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팩트였습니다. 유나 이번 토론회는 청년 최고위원 후보들이 단순한 인물 경쟁을 넘어 당의 정체성과 가치를 두고 격렬하게 부딪힌 자리였습니다. 청년 정치인들이 앞으로의 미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또 세상을 어떤 시각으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준 중요한 토론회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당원들이 어떤 선택을 하시든 그 선택은 존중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일반 시민과의 괴리가 벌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앞으로 청년 최고위원이 어떤 노선을 선택할지, 그리고 그것이 국민의힘 정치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팩트툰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